여러분, 다들 평안하신가요? 오늘은 조금 무거운 이야기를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며칠 전에 어느 어르신께서 40년을 같이 살아온 남편이 모든 재산을 들고 사라져버렸다는 사연을 들려주셨습니다. 그분의 나이가 78이라고 하시더군요. 또 어떤 분은 평생 모아온 연금을 자식들에게 모두 빼앗기고 지금은 복지관에서 나오는 도시락으로 하루하루 끼니를 때우고 계신다고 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마음이 너무 아파서 왜 우리 어르신들이 이런 식으로 속고 상처받고 배신당해야 하는지 깊이 생각하게 됩니다. 최근에 경찰 쪽 통계를 보니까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사실이 있었습니다. 65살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한 좋지 않은 일들 가운데 80%가 평소 신뢰하던 사람들에게서 비롯된다고 합니다. 더 무서운 건 이 가운데 95% 정도가 미리 알아차렸다면 충분히 막을 수 있었다고 하더군요. 생각보다 더 가까운 곳에서 의심하지 않았던 사람에게서 피해를 보는 일이 많다는 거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나이가 들수록 사람을 보는 눈이 점점 더 중요해진다는 걸 절감하게 됩니다. 젊을 때는 잘못된 사람을 만나더라도 다시 시작할 기회가 있지만 우리 나이쯤 되면 한 번의 실수나 배신이 평생의 후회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도 20년 넘게 상담을 해오면서 정말 많은 어르신들을 만났는데 결국 우리 인생의 가장 큰 행복도 가장 큰 불행도 사람에서 시작된다는 걸 너무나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요즘은 예전에 상상조차 못했던 방식으로 사람을 속이는 경우가 많아서 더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미리 알고 대비하면 얼마든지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반드시 피해야 할 9가지 유형의 사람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려고 합니다. 처음엔 아주 그럴듯하게 다가오지만 작은 말투나 태도로 분별해낼 수 있는 부류들도 있고 겉으로 전혀 티가 나지 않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세 번째로 말씀드릴 유형의 사람은 너무나 교묘해서 처음엔 천사처럼 다가오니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끝까지 들어보시면 그동안 몰라서 잘못된 관계를 맺어 상처받아온 걸 예방하고 앞으로는 좀 더 평안한 노후를 지키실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제가 드리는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늘 그래왔듯 소중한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저는 한 사람이라도 더 좋은 정보를 얻어 평안한 인생을 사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말씀드리는 거니까요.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알아가 보겠습니다. 먼저 꼭 피해야 할 유형 가운데 한 부류는 진정성 없는 사과만 반복하는 사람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식이죠. 아이고, 지난번엔 제가 연락을 깜빡 잊었어요. 정말 죄송해요. 하고 말은 하지만 똑같은 실수를 계속 반복합니다. 사과를 하는 것 같다가도 제가 이럴 수밖에 없던 사정이 있었거든요. 하며 이내 변명을 덧붙입니다. 말로만 잘못했다고 하고 행동은 아예 달라지지 않는 경우가 많죠. 이런 분들은 결국 책임감이 부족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얼마 전 상담한 73 어르신 한 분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평생 모아둔 5천만 원을 자녀에게 빌려주셨는데 자녀가 곧 갚겠다, 죄송하다 라는 말만 반복하다가 결국 연락까지 끊더랍니다. 한두 번도 아니고 여러 번 그런 사과만 듣다 보니 사과라는 말에 이미 마음이 닫혀버렸다고 하셨어요. 사실 진짜 사과라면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분명히 밝히고 상대방의 감정에 공감하며 구체적인 해결책을 제시하고 실제로 행동을 바꾸는 네 가지가 반드시 따릅니다. 이 가운데 하나라도 빠져 있다면 그냥 입으로만 하는 사과일 뿐이죠. 이런 분들과 계속 가까이 지내다 보면 같은 실수가 무한히 반복되고 우리는 상처만 입게 됩니다. 특히 우리 나이가 되면 이런 상처가 잘 아물지도 않습니다. 그래도 오랜 인연인데 하며 마음 쓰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런 사람들은 어르신들의 너그러운 마음을 그저 이용할 뿐이라는 걸 명심하셔야 해요. 그래서 이런 유형을 만났을 때는 그 사과가 진정성이 있는지 판단하고 똑같은 일이 반복되면 과감히 거리를 두시는 게 좋습니다. 또 혹시나 기다리더라도 중요한 일이나 재산을 맡기는 건 피하셔야 합니다. 이어서 또 다른 위험한 부류는 고마워할 줄 모르는 사람입니다. 세상에는 대가를 전혀 바라지 않고 베푸는 착한 분들이 많은데 이를 당연하게 여기고 끝없이 더 요구하는 사람이 있죠. 예를 들어 평생 자식을 위해 헌신하고 용돈까지 뒷바라지하신 80 넘은 어머니가 나중에 요양원에 그냥 버려졌다는 안타까운 소식도 들립니다. 제가 상담했던 어느 할머니도 10년 넘게 손주를 돌봐주셨는데 한 번도 고맙다 라는 말을 듣지 못했다고 하시더군요. 도리어 당연히 해야 하는 거 아니냐, 고만 들으셨다니 저라도 억장이 무너질 듯합니다. 고마워할 줄 모르는 사람들은 모든 걸 당연하다고 여깁니다. 한두 번 도움 주면 서너 번, 그 다음엔 10번, 20번을 요구하죠. 자기 잘못은 인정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희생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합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지내면 결국 우리 자존감이 바닥을 치게 되고 우울감이 커집니다.
그래도 가족인데 하고 참고 지내시려 해도 가족이든 누구든 결국 자신의 노후는 스스로 지켜야 합니다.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하듯 여기는 이들에겐 분명히 경계선을 긋고 여러분의 시간과 여유를 반드시 챙기셔야 합니다. 그리고 특히 조심해야 할 세 번째로 언급했던 돈과 관련된 약속을 지키지 않는 사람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부류가 정말 무서운 게 처음에는 이번이 제 인생 마지막 기회다. 이번만 도와주시면 은혜를 평생 잊지 않겠다 하는 식으로 다가온다는 점입니다. 심지어 가족이나 친척, 가까운 이웃 사이에서도 일어나니 방심하기 쉽죠. 어떤 어르신은 평생 모은 연금을 자녀에게 빌려줬는데 처음에는 이자라도 꼬박꼬박 보내다가 점점 미루고 나중에는 휴대전화까지 끊어버렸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분들은 돈을 빌릴 때는 얼마나 친절하고 예의 바른지 모릅니다. 어머니 덕분에 제가 꼭 성공해서 보답하겠습니다 하다가 막상 시간 되면 온갖 핑계와 변명으로 약속을 미뤄버리죠. 한두 번 용서하다 보면 걷잡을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돈과 관련된 일은 반드시 문서를 남기고 아무리 자식이나 손주라도 여유자금 절반 이상을 빌려주는 건 절대 피해야 합니다. 약속을 한번 어긴 사람에게 두 번째 기회를 줘선 안 된다는 점도 중요합니다. 한 번은 실수일 수 있지만 두 번은 결코 우연이 아니니까요. 이어서 또 한 부류는 남 험담을 즐기는 사람들입니다. 어머, 옆집 누구 얘기 들었어요? 사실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하고 은근슬쩍 다른 사람 얘기를 퍼뜨리는 분들이 계시죠. 처음에는 단순히 수다 떠는 거라 생각할 수 있지만 이렇게 다른 사람 험담을 입에 달고 사는 분들은 대개 내 정보도 다른 데 흘리기 마련입니다. 경찰청 통계에 따르면 노인 대상 사기 피해의 상당수가 바로 이렇게 수다스럽고 험담 즐기는 사람들에게서 시작된다고 하네요. 제가 상담한 78 할머니 한 분도 복지관에서 만난 친구에게 사소한 이야기까지 털어놨다가 결국 그 정보를 엉뚱한 데로 퍼뜨려 보이스피싱에까지 당했다고 하십니다. 험담을 즐기는 사람들은 늘 이거 비밀인데 사실 그 사람 말이야 하면서 불필요한 이야기를 쏟아냅니다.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재미삼아 듣다가 어느 순간 본인의 개인정보도 순식간에 노출될 수 있죠. 이런 분들을 만나면 험담이 시작될 때 즉시 자리를 피하고 내 이야기는 절대 털어놓지 않는 편이 좋습니다. 그런 얘기는 저랑 상관없어요 라고 미리 차단하는 태도도 도움이 됩니다. 이런 분들과 가까이 지내면 결국 내 험담도 그 사람 입에서 오르내린다는 걸 명심해야 합니다.
또 다른 유형은 늘 도움만 요청하고 한 번도 보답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번만 좀 부탁해요. 다음부터는 절대 안 그럴게요. 하지만 몇 번이고 똑같이 반복되죠. 예를 들어 하루 종일 손주 돌보기를 부탁해놓고 물 한 잔 챙겨주지 않는다든가 늘 긴급한 일이라며 다급하게 도움을 청해놓고 약속 시간에는 나오지도 않는 식입니다. 이런 유형을 오래 상대하다 보면 우리의 체력과 마음이 탈진되고 결국 건강도 해칠 수 있습니다. 이럴 땐 죄송하지만 저는 오늘 시간이 안 돼요 하며 거절하는 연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돕더라도 구체적으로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 언제까지만 가능하다고 명확히 선을 그어야 합니다. 한번 돕기 시작하면 그게 영원한 의무처럼 여겨져서 끝없이 요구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도움이 아름다운 일이지만 그것이 내 건강과 인생을 해치는 사슬이 되면 안 됩니다. 이런 부류들과 이어서 묶어볼 수 있는 또 하나의 유형은 자기 말만 하고 남의 이야기는 듣지 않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무슨 말을 꺼내도 중간에 자르고, 아니, 내 얘기가 더 재밌어 라든지 내가 더 힘들었어 같은 식으로 대화를 독점하는 분들 있죠. 이런 분 옆에 있으면 괜히 피곤하고 스트레스가 쌓여서 우울감이 커집니다. 심지어 상대가 힘든 얘기를 해도 그건 별거 아니야, 난 이런 일까지 겪어봤어 하고 자기 경험만 늘어놓는 식으로 압도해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대화를 길게 이어가지 말고 한번 만나도 짧은 시간 안에 끝낼 수 있도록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제가 30분 정도만 시간 낼 수 있어요 처럼 범위를 정하거나 중간에 죄송하지만 이제 가봐야 해요 라고 자리를 뜨는 것도 방법입니다. 남의 긴 독백을 끝까지 다 들어주는 게 미덕이 아니에요. 우리 인생의 소중한 시간이 그렇게 소모되는 건 정말 아까운 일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부류가 바로 항상 부정적이고 비관적인 말만 늘어놓는 사람입니다. 뭔가 새로 시작해보려 해도 그 나이에 뭘 또 하며 의욕을 꺾어버리고, 날씨가 좋으면 덥다고 싫어하고, 날씨가 흐리면 우울하다며 투덜대고, 무슨 말을 해도 어차피 안 될 텐데 하는 식으로 부정적인 말부터 하는 분들 있죠. 이런 분들과 오래 지내면 우리의 작은 희망마저 시들해지고 새로운 시도를 포기하게 됩니다. 부정적인 말 속에서 같이 시간을 보내다 보면 실제로 몸 건강에도 나쁜 영향을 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면역력이 떨어지고 수명에도 나쁜 영향을 준다고 하죠. 그래서 이런 분들과 대화하다가 안 될 텐데 하는 이야기가 나오면 바로 화제를 바꾸거나 자리를 피하는 게 좋습니다. 또 밝은 에너지를 주는 사람들을 더 자주 만나야 해요. 나이가 들수록 주변 사람들의 말 한마디, 표정 하나가 내 마음에 큰 영향을 미치니까요. 다음으로 이야기할 부류는 자신의 잘못을 전혀 인정하지 않고 남에게만 떠넘기는 사람입니다. 분명히 본인이 잘못했는데 그때 당신이 그런 말을 해서 원래 그 물건이 약한 거였지 하고 책임을 피합니다. 약속 시간을 어겨놓고도 당신이 잘못 알려준 거 아니냐 고 되레 따지는 경우도 보셨을 겁니다. 이런 유형은 대체로 자기 합리화가 매우 능숙해서 뭔가 불리해지면 변명을 쏟아냅니다. 누구나 그럴 수 있잖아요 식으로 슬쩍 넘어가려 하거나 다른 사람의 작은 실수를 침소봉대해서 자신을 방어하기도 합니다. 이런 분들과 지내면 스트레스가 엄청납니다. 계속 시달리다 보면 자존감도 떨어지고 몸과 마음이 모두 지치게 되죠. 그래서 중요한 대화는 기록으로 남기고 약속 시간이나 조건 같은 건 꼭 문서나 메모로 확인해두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한두 번 넘어가 줬는데도 똑같은 일이 반복되면 과감하게 거리를 두셔야 해요. 이건 분명히 잘못된 행동이고 책임을 회피하시면 안 됩니다. 라고 분명히 짚어주되 상대가 받아들이지 않으면 더 이상 소중한 내 인생을 소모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조심해야 할 사람은 과거의 은혜나 도움을 빌미로 끊임없이 요구하는 사람입니다. 내가 그때 당신을 얼마나 도와줬는데 그때 내 도움 없었으면 지금 이만큼 누릴 수 있었겠느냐 하며 10년이고 20년 전 일을 꺼내 계속 요구하는 식이죠. 실제로 오래전 작은 도움을 크게 부풀려서 지금까지 매달 용돈을 내놓으라고 협박하는 사례도 상담에서 종종 봤습니다. 처음엔 고마워서 도움을 받았던 일이 평생의 빚처럼 남아버리는 거예요. 이런 분들은 항상 어떻게 이렇게 배은망덕하냐, 당신 정말 의리가 없다 며 죄책감을 심어주고 거절하면 이웃에게 소문을 내기도 합니다. 내가 저 사람을 살려줬는데 저 사람은 은혜도 모르네 같은 식으로요. 그래서 꼭 기억해야 할 점이 과거의 은혜에도 끝이 있고 유통기한이 있다는 겁니다. 그때는 정말 고마웠지만 지금은 상황이 다르다고, 이제는 더 이상 요구를 들어줄 수 없다고 당당히 말해야 합니다. 만약 심각하게 협박하거나 괴롭히면 법적인 도움을 받는 것도 주저하지 마셔야 합니다. 이렇듯 9가지 유형을 차근차근 살펴봤는데요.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진정성 없는 사과만 반복하는 사람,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 돈과 관련된 약속을 지키지 않는 사람, 남의 험담을 즐기는 사람, 늘 도움만 받으려는 사람, 자기 말만 하고 남을 귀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 항상 부정적인 말만 하는 사람, 자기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남 탓만 하는 사람, 그리고 과거의 은혜로 계속 협박하거나 요구하는 사람, 이 부류들을 피하지 않으면 우리의 노후가 망가지기 쉽습니다. 혹시 그럼 사람을 너무 경계하며 살라는 말이냐? 고 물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래전에 지혜로운 분들이 이미 말씀하셨듯이 좋은 사람들과 만나면 인생이 넓어지고 좋지 않은 사람들과 얽히면 인생의 행복이 줄어듭니다. 굳이 모두에게 미움받을 필요도 없지만 스스로에게 해가 되는 관계를 붙들 이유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남은 시간은 금쪽같이 소중합니다. 잘못된 관계로 인해 평생 모아둔 재산이나 마음의 평화를 잃는 일은 이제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나이가 들수록 절대 가까이에서는 안 될 9가지 유형의 사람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드린 말씀이 혹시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고, 앞으로도 조심스럽게 주변을 돌아보시면서 나와 맞지 않는 사람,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과는 거리를 두시길 권해드립니다. 특히 인연이 오래됐다는 이유만으로, 가족이라는 이유만으로 자꾸만 희생하고 아파하시지 않았으면 합니다. 정말 힘들 땐 전문가나 주위 분들께 도움을 요청하고 내가 소중히 지켜야 할 것들을 끝까지 지키면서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노후가 편안하고 빛나길 진심으로 바라면서 저 역시 더 좋은 말씀 전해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뛰겠습니다. 계속해서 같이 나누고 싶은 이야기들이 많으니 언제든지 편하게 찾아와 주시고 댓글로도 많은 경험과 생각을 들려주시면 서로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웃음과 평안이 이어지는 황금빛 나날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도 평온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